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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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유 하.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정말 개쩌는 날인데요. 7회 7점을 냈고 7위로 복귀를 한 날입니다. 또 그뿐만이 아니죠. 오늘 기아 타이거즈에서 아니 실화예요. 2득점. 여러분 2점 홈런을 친 2번 타자. <laughs> 아, 약간 어거지고요. 아니 여러분 진짜로 하지만 오늘 저희 정말 걱정 많이 했잖아요. 어제랑 우리가 SSG에서 너무 투수를 많이 써가지고 정말 걱정 가득한 마음으로. 그리고 여러분 상대가 그냥 상대입니까? 솔직히 이강철 햄. 아니 너무 사실 명장이잖아요. 그리고 약간 좀 진짜 조금만 투수진이라던가 약해지는 모습 보이면은 바로 파고들고 짜내고 스매볼하고 진짜 사람 피곤하게 만드는 스타일의 그런 스타일의 감독이어가지고 정말 좀 쫄았는데, 특히 심지어 갸잘알이어가지고. 근데 기아가 6연패 뒤 3연승을 했습니다. 정말 오늘 기아의 선발, 네, 평자, 엥? 그 평자의 7승이야? 예, 비운의 투수 네일과 예, new 투수 패트릭인데요. 아, 오늘 네일 공 너무 좋았어요. 일단은 구속도 오늘은 평소 네일 공보다 조금 더 빨랐거든요. 150, 151 이게 1회부터 들어가면서 스위퍼 말도 안 되게 잘했고요. 심지어 약간 사람들이 이제 걱정을 했던 오늘은 네일과 김태군 배터리가 아니라 네일과 한준수 배터리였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상대적으로 네일의 스위퍼를 잘 받지 못한다고 생각하는 한준수 포수와의 합이었는데도 오늘 너무 좋았고 꾸준했고 진짜 에이스의, 진짜 왜 기아 팬들이 네일 여권을 태우고 싶어 하는지, 그리고 왜 갸TV에서 소고기를 사먹이는지 가로 열고 광고지만 가로 닫고 그 이유를 보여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로 진짜로. KT가 그리고 지금 2연패를 했어요. 그러니까 남은 경기가 기아한테 흐름이 약간 좋다. 그리고 오늘 기아의 근데 그리고 약간 그냥 설레발이 아니라 저만 느낀 건 거예요. 약간 0.5 작년 기아 느낌이 나요. 사실 작년 기아도 이랬거든요. 선발이 잘해주고 불펜은 엄청 강하진 않았어요. 하지만 필승조 나쁘지 않았지만 한 번씩 삐끗할 수 있는 해연극장과 언젠가 한 번씩 맞는 전상현이 있는 필승조였고, 근데 안타보다는 홈런으로 터지는 작년 느낌이 올해 약간 오늘 요즘 약간 나고 있어요. 일단 이렇게 런이 많이 나오는 게 말이 안 되고, 그리고 오늘 마무리였던 한재승도 물론 조금 제구가 약간 날아갔지만 마지막 공 보면요 구위 장난 아니에요. 미트에 꽂히는 소리 봤습니까? 아, 그리고 일단 오늘 라인업도 진짜 이호령, 1찬호, 이호령, 선빈 이거 말 안 됐거든요. 이거 중간에 넘.
그리고 다시 나성범과 오선우 너무 좋았다. 예, 너무 좋았다. 오늘 더미는 이틀 동안 열심히 쳤으니까요. 아, 그래가지고 일단은 오늘 내일 축하한다. 드디어 너의 영혼의 라이벌 전상현을 따돌리고 8승 투수가. 아, 너의 영혼의 라이벌 전상현을 드디어 따돌리고 8승 투수가 되었구나. 아니, 전상현이 <laughs> 7승 투수라서 내일과 정말 영혼의 라이벌이었는데. 네, 이제 8승이에요. 놀랍죠? 라이벌. 네, 아니 일단 내일 오늘 너무 잘 던졌고요. 오늘 내일의 피칭이 아트죠? 거의 퀄스플 7이닝 98개, 심지어 처음에 투구수 너무 좋았고요. 피안타 3개, 자책점 1개, 4사구 1개, 탈삼진 5개로 내일의 피칭 말이 안 되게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의 결승타를 친 오선우. 이제 오선우는 사실 좀 마음이 아플 수도 있어요. 왜냐? 사실 오선우 오늘 인터뷰 각이었거든요. But 그렇게 됐다. 오늘 인터뷰 좀 누가 하고 있나요? 호령이죠? 그쵸? 오늘 호령이가 하고 있죠? 예. 아니, 일단은 역전 결승 3점 홈런을 쳤습니다. 오선우가. 심지어 잘 쳤어요. 4타수 2안타, 3타점, 볼넷도 있었거든요. 와, 오늘 거의 출루 머신. 그리고 이제 사소한 애교 하나. 솔직히 다음 타자 못 잡았으면은 사소하지 않을 뻔했고 조금 미울 뻔했는데. 아이고, 사소한 1루에서 이제 사소한 해프닝이 하나 있었어요. 예. 이제 사소한 수비 해프닝 익숙하잖아. 우리 코너, 우리 내 야코 우리. 근데 약간 새로운 패턴이긴 했어. 실책 홈런이 아니라 홈런 후 실책이라서 인간미, 예, 좋아요. 일단은 정말 그렇게 너무 잘했는데 김호령이 2루타 2개. 말 안 돼. 4타수 3안타. 그중에 홈런 1개. 투런포. 그래서 몇 타점인지 아세요, 여러분? 5타점 중견수입니다. 볼넷도 있어요. 심지어 다 장타예요. 그리고 이 김호령의 시작을 연 거는 여러분 뭐다? 역시 2루타의 악마 김호령. 2루타로 시작했다. 그냥 김호령은 악마예요, 악마. 일단 2루타를 때리면은 뭔가 됨. 근데 진짜 말이 안 되거든요. 아까 해설에서도 그렇지만 여러분, 김호령 같은 수비 범위에 지금 중견수가 OPS가 지금 거의 0.8을 향해 가고 있고요. 지금 WRC, 그러니까 우르크 플러스도 경기 전에 119였거든요. 아마 끝나면은 이제 오늘은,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제 말이 안 되는 거죠. 사실 저 수비 범위에 타격까지 이렇게 된다는 게 ER 지금 7푼, 그쵸? 아마 오늘 친 걸로 OPS 0.8이랑 우르크 풀도 지금 120 넘었을 거예요. 와, 또다시 버나디나를 <laughs> 넘어버린 김호령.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억울한 사람이 한 명 있죠. 억울한 나성범. 힝, 나스지 아닌데.
아, 나성범도 오늘 잘했죠. 나성범 잘했는데. 아니, 이게 사실 이것도 정말 또 언급을 해야 되는 게 여러분 7회에 각도 41도 홈런이면요. 이게 아시죠? 41도만큼 떠버린 홈런은 진짜 그냥 생 힘으로 그냥 거의 홈런 포를 발사한 거예요. 거의 약간 진짜 그 근육을 활용해서 그냥 해버린 거예요. 아니, 말이 안 됩니다, 진짜로. 와, 진짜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3개의 홈런, 예, 3개의 홈런, 그리고 이제 기아답게 애교실책 하나 해가지고 경기를 했는데요. 일단은 많은 팬들이 진짜 물론 연패를 끊고 연승을 이어가는 것도 너무 좋았고요. KT에서 솔직히 이제 가을 야구 가시권으로 가고 싶으면은 여기서 확실하게 잡는 게 중요했고, 오늘 경기 사실 전 좀 불안했던 게 오늘 불펜 필승조라고 불리시는 4명이 정말 연투로 인해 확실한 휴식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정말 선발이 정말 잘해주길 바랬던, 정말 빌고 빌었던 날이어서 사실 오늘 내일아 해줘 데이였는데 내일은 해줬습니다. 오늘 솔직히 이게 또 투수의 마음가짐에 또 달라요. 아시겠지만 내 뒤에 올라올 수 있는 투수가 많은 날과 오늘 내 뒤에 올라올 수 있는 투수가 없다는 날은 또 다른데요. 아, 내일이 그냥 그걸 해줌. 아, 오케이? 없어? 아, 괜찮아! 해줌. 이게 바로 선발 투수죠. 그러니까 정말 그 고독하고 외로운 선발 투수 에이스의 일을 다 해줬고요. 아, 약간 또 지금 네. 그래서 사실 이제 또 패트릭도 말을 안 할 수가 없는데 KT 선발 패트릭은 보면서 이제 두산의 옛날 니퍼트가 생각나는 투수였어요. 굉장히 큰 키로 내려 찍는 것 같은 투구를 했고 초반에는 이제 ABS에 적응하지 못했는지 약간 존 위로 지나가는 공이 조금 많았고 변화구가 살짝살짝 빠졌지만 낙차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거의 타이밍 맞추기가 굉장히 어려운 변화구였거든요. 그래서 예, 좀 어려웠다. 하지만 그래도 이제 컬스를 뭐 애초에 근데 실점이 많아가지고 컬스가 아니었지만 6이닝을 못 던지게 딱 한 타자 모자라게 아웃카운트 하나 모자라게 내려버렸죠. 왜냐면 내가 볼 때는 안 내릴라 그랬을 거예요. 6이닝을 다 먹이려고 했었을 거예요. 근데 6이닝 2사에서 우리가 계속 쳐버리니까 안 내릴 수가 없었죠. 그래서 이제 패트릭 씨, 예, 5와 3분의 2이닝 하고 내려갔어요. 그래서 패트릭 씨 거의 문어가 되어가지고. 저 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 약간 이건 사담인데요. 진짜 제가 수많은 외인을 보고 수많은 외국인을 봤지만 얼굴이 이렇게 빨간 외국인은 처음 봤습니다. 괜찮으신 거 맞죠? 예, 아무튼 그랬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진짜 4회까지 진짜 팽팽한 투수전을 지나서, 그리고 오늘 또 규성이가 나름 뭐 수비도 좋았거든요. 나름 빠따도 잘 됐어요. 원래 규성이도 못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잘하진 번트하고 퇴근했어요. 근데 뭐 번트라도 한 게 어딘가. 예. 예, 그리고 위즈덤도 알 거야. 사실 근데 오늘은 정말 미안하지만 오늘 그냥 호령데이였다 진짜. 예, 오늘은 그저 호령데이였습니다. 아니 그리고 보면은 4회까지 둘 다 점수가 없었지만요. 두 팀 다 3회까지 안타가 없었어요. 그래서 아니 명품 투수전? 어제와 다른 양상인데? 이런 생각을 했는데 심지어 선취점도 KT가 먼저 뽑았어요. 하지만 이긴 거는 기아였다. 그리고 또 오늘 너무 잘해준 김기윤. 역시 우리 김탄. 아니 김탄이, 기탄이, 훈탄이 아니 그랬거든요. 아니 궁금한 게 있어요. 김기훈 씨. 아니 갸티비에서 왜 안타 못 친 거 아쉬워하는데요? 아니 왜 변명하시는데요? 아니 이해가 안 가가지고 밥 먹으면서 김기훈 인터뷰를 보는데 아니 봤어 얘들아? 아니 님들 보셨어요? 갸티비에 못 보신 분은 꼭 보세요. 변명을 하는 거야. 제가 근데 고등학교 이후로 한 번도 안 해가지고 뭐 타자 루틴은 뭐 없는데 몸이 기억해가지고 했는데 첫 번째 공은 보려고 했고 두 번째 공은 몸이 기억해가지고 쳤는데 저는 치자마자 궤도가 아니 그러니까 아니 본인이 엄청 아쉬워하는 거예요. 제가 그치만 당신은 투수잖아요. 아니 근데 진짜 기훈이도 오늘 이닝 너무 잘 먹어줬고요. 3자 범퇴 했잖아요. 3자 범퇴. 공 12개로 3자 범퇴 하면서 내가 그랬거든. 장난을. 야 기훈아 여기서 너 만약에 투수가 아쉬우면 타자 전향해라! 이랬는데 아직 투수가 하고 싶은 김기훈이었고 진짜 재승이도 솔직히 난 재승이는 오늘 너무 고마운 게 사실 오늘 필승조도 휴식이라고 하지만 단순하게 불펜이 이틀 쉬고 나온다, 3일 쉰다, 연투만 안 한다 이게 전부는 아니거든요. 한재승이 사실 그 전에 많은 이닝을 먹으면서 사실 진짜 지고 있는 상황이나 거의 약간 좀 포기할랑 말랑한 경기에도 그냥 재승이 약간 애니코 이닝 먹방만 시켰는데 사실 그래가지고 재승이도 필승조만큼은 아니지만 최근에 연투한 분명히 어깨에 무리감이 아예 없지 않았을 거예요. 맞잖아요. 재승이도 이게 어깨가 쉰다고 바로 없어지는 게 아니라 심하면 일주일 동안 그게 간대요. 근데 재승이도 오늘 마무리 상황에 올라와가지고 진짜 잘하고 좋은 구위 보여주고 내려간 거 너무 고맙다. 그리고 오늘 뭐 깜짝 출연한 아버지 뭐 예 그랬고요. 그리고 뭐 박민 아니 근데 박민도 좋아. 박민이 보니까 수비가 진짜 좋아요. 그리고 보니까 박민이는 안 쫄아. 아, 얘가 안 쫄아요. 그래서 진짜 세금 먹이는 재미가 있는. 그리고 오늘 또 칭찬해줄 거. 아니 칭찬 안 해줘. 재현이는 조금만 더 적응하자. 아무튼 오늘 기아 선수들 다 너무 잘했고 아무튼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 전국적으로 이제 비가 오는데 지금 뭐 가뭄으로 힘들어하는 강릉 지역에 좀 비가 좀 많이 왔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예, 비 조심하시고 여러분 내일도 이기는 야구 했으면 좋겠고 사이다의 표독함을 보고 싶은 분들은 옛날 영상 표독한 거 많아요. 그거 보세요. 왜 요즘 이길 때 아, 이단은 표독해야 되는데 이러십니까? 표독한 영상 많잖아요. 표독하지 않은 영상도 가끔 있어야죠. 안 그럽니까? 그러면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유파 안녕!
야! 구독, 좋아요 해줘! 감사합니다.